날마다 솟는 샘물 QT 채널 운영자 사재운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QT 영상 시청 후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찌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가게 하였으리요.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도다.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라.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이니 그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라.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 땅에서 흩어버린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서 쫓아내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세상이 그들을 기억할 수 없도록 이스라엘이 이 땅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27절을 보면 하나님은 지금 누구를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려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을 심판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혹시나 이방 민족들이 자신들이 강해서 이스라엘을 정복했다고 오해할 것을 염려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방 민족을 통해 이스라엘을 심판하려고 계획하셨지만 하나님 앞에서 이방인들이 우리의 힘이 강하다고 생각하며 그들이 교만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말씀 28절, 29절을 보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말씀 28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생각이 없는 민족이고 그들은 판단력이 없는 민족이라고 하셨습니다. 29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지혜가 없어서 그들은 왜 이방인들에게 패배를 당하였는지 깨닫지 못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왜 그들이 심판에 당하는지 알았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자신의 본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지금 이스라엘은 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하나님은 어떤 이유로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습니까? 이스라엘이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죄의 길을 걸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일 문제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은 왜 자신들이 고통을 당하는지, 왜 자신들이 지금 고난을 당하는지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왜 그들이 고난을 당하는지 깨달을 수 있는 판단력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지금 왜 어려움을 당하는지 알지 못해 계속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내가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 내가 왜 지금 이런 고통을 받는지 여러분은 스스로 알고 있습니까? 우리가 고통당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여러분은 깨달았습니까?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고통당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났고 교만했고 말씀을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잘 생각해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모릅니다. 내가 왜 고통을 당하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내가 왜 어려움을 당하는지 판단력도 없고 지혜도 없고 생각도 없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벗어나면 고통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상을 섬기면 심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을 벗어나 우상을 섬기는 것을 절대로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고통당하는 이유를 깨닫고 말씀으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서 말씀 30절과 31절을 보면 이방인들은 자신들이 의지하는 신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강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자신들의 신이 하나님보다 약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말씀 32절, 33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제 갑자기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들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방 민족들이 재배한 포도에 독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그들의 행동이 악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지만 결국에는 이스라엘을 남겨두시고 이방인들을 완벽하게 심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다가 갑자기 이방인들을 심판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에 대한 사랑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이스라엘의 멸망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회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심판으로 멸망하는 것을 절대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심판을 통해 통곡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멈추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죄로 인해 하나님께 심판에 당하더라도 다시 회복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자신의 사랑을 나타내시고 심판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아오길 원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하루 기억했으면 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길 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돌아가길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고통당할 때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지혜가 없어 우리가 왜 고통당하는지 알지 못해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당할 때 우리의 죄로 인해 고통당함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다가 갑자기 이방인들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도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심판을 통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심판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